여러분 안녕하세요. 준일 씨 비디오 스타 팩트 체크하고 나서 지금 포털이나 김태태가 계속 뭐 변명이다 이러면서 김호중 뭐 변명, 양준일 씨도 뭐 변명 이러면서 그거를 36만 구독자래요. 아, 나 놀랐네. 꼬리 물기. 도대체 원하는 게 뭔지. 그냥 잖아. 거기 구독자님들 우리 보고 대게 양이라 그러니까 당신네들은 거기 대게 김 하세요. 대게 김 하시고 당신네들은 대게 김 그 길 가고 우리는 대게 양 길 갈 테니까 각자 놀자고. 응? 그 뭐 꼬리 물기하고 포털에도 그 기레기들이 뭐 이거 뭐 하니까 너 저거라 그러고, 아, 나 질렸네. 와, 머리 아파 죽겠어. 이게 무슨 꼴입니까 이게? 응? 그러니까 어쩌라고. 꼬리 물게 해서 예를 들어서 해서 원하는 게 뭐냐고. 원하는 게 결국은 끌어내리는 거잖아. 근데 그렇게 꼴보기 싫고 끌어내리고 싶은가? 응? 난 그 점이 나는 분개하고 이해를 못하겠고. 그러면 있잖아, 김태태 씨, 대한민국의 가수, 배우, 뭐 코미디언 다 갈아치우고 김태태 씨가 방송국 차려요. 차리셔가지고 김태태 씨, 김태문 씨들 마음에 드는 가수, 배우, 뭐 탤런트, 개그맨을 만드세요. 그러면 아주 그냥 퍼펙트한 인간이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못마땅하고 그렇게 꼬리 베기 싫어서 뭐 별소리 다 했는데 제가 그거 언급 안 합니다. 아침 방송에도 제가 분명히 이 해명 방송 나가면 꼬리 물기 한다고 그랬죠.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. 끝이 없어요. 졌다 졌어. 아니, 그거는 뭐 그 손을 내린다는 게 아니고 그 행위에 대해서 졌다고. You winner. 근데 우리 그 양준일 씨 팬들은 either way, 이러든 저래든 당신네들이 보는 우리는 한심한 대게 양들이지만 좋대는데, 응? 소수의 팬들이고 안티고 우리가 좋대는데, 안티는 싫다 그러고 우리는 좋다 그러는데 그렇게 꼴을 못 보나? 나는 이렇게 되면 이거는 모종에 뭐가 있어요. 그렇지 않고서는요, 이렇게 꼬리 물기 하면서 끊임없이 그럴 수가 없어요. 그 김태태 씨, 그 다음에 김태문 씨들 돈 많으시죠? 그러니까 그 우리 한국에 있는, 대한민국에 있는 배우들 하지 마세요. 가수도 하지 마시고 탤런트도 하시지 마시고 그냥 저들의 세상을 그냥 해게 두세요. 만드세요. 방송국 만드셔가지고 엔터테인먼트 만드셔가지고 가수도 키우고 배우도 키우고 뭐 탤런트도 키우고 해서 그냥 진짜 무결한 그런 사람을 만들어가지고 입맛에 맞게 하세요. 내가 보기에는 그래야지 끝나는 거야. 끝이 없어 이건 도대체. 어? 뭐 이거 눌러놓으면 저기 튀어나오고. 이제는 의도가 너무너무 의심스럽고 그렇게 끌어내리고 싶으시나? 당신네들 미국에 못 와. 내가 저기 한인회고 다 얘기해가지고 못 오게 할 거야. 연락할 거야. 그리고 방송국 양반들 이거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? 개인의 사생활을 홀라당 베껴서 이제는 뭐 별 소리가 다 나와요. 나는 진짜 검머외로서 바깥에 나와서 해외에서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좀 어안이 없어요. 진짜 기가 막히고요. 이거는 뭐 김호중이 까고 뭐 이찬원이 까고 이제 뭐 벨 이제는 조금만 올라가면 저들의 눈에 조금만 저렇게 되면 까면 도대체 대한민국에서 연예인을 누가 합니까? 응? 이거는요 할 말이 없습니다. 너네 이겼어. 내가 이겼다 그러는 거야. 준일 씨가 이긴 게 아니고, 응, 너네가 이겼어. 나는 더 이상 너네에 대해서 김태태 씨와 김태문들에 대해서 할 말이 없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겼지, give up이지. 모르지 또 내가 열받아가지고 또 저기 할지. 그러니까 만드세요. 엔터테인먼트 기가 막힌 완벽한 퍼펙트한 그런 사람을 만들어서 하세요. 김태태 방송국. 응?
김떼떼 입맛에 맞게 김떼떼 그 김떼문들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만드세요. 아주 대단한 퍼펙트한 인간들이 배우나 가수나 엔터테인먼트 태어날 것 같아요. 그렇게 하세요. 그리고 여러분, 뭐 같이라기보다도 난 진짜 질렸어. 질렸으니까요. 그 다음에 그 판타자이에서 그 송상엽 변호사님 했으니까요. 이거는요, 개인의 사생활을 파도 너무너무 파고, 요거 끝나면 요거 다음 선수, 다음 선수, 다음 선수 계속 나와요. 끝이 없어요. 그러니까 알아서 하세요. 바이.